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십 대 중반 이후 연령대에 적합한 메이크업은 어떻게 해야 되지? 라는 고민에 대한 생각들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저는 이 나이가 되니까 메이크업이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어떠한 메이크업을 하더라도 뭐 흡족하지가 않아요. 물론 제가 욕심이 큰 거겠죠. 피부 표현을 깨끗하게 하고 싶어서 메이크업 하다 보면은 어느덧 피부는 점점 두꺼워지고 있어요. 근데 그 두꺼워지는 게, 어, 한 즉시는 되게 깨끗하고 화사해 보입니다. 근데 장시간 외부에 노출되어 있을 시는 결국은 내가 많이 사용하는 표정주름이라든지 근육에 의해서 그 부분이 더 도드라지는 걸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움푹 파인 부분 때문에 더 나이 들어 보이고, 그래서 또 메이크업이 더 진해 보여요. 또 진해 보이니까 메이크업이 또 촌스러워 보여요. 그래서 그걸 포기하고 또 피부톤을 굉장히 내추럴하게 자연스럽게 얇게 하니까 피부의 결점들이 다 또 드러납니다. 뭐 둘 다 만족스럽지가 않죠. 그래서 제가 생각한 방법은요, 시간대에 맞춰서 메이크업 해야 되겠다 싶었어요. 음, 인공 조명과 자연 조명에 나뉘어서 메이크업을 합니다. 저는 자연 조명은 거의 낮 시간이겠죠. 뭐 실내에서 만나더라도 자연광 아래에서는 어떠한 것도 숨길 수가 없어요. 다 드러나니까요. 그래서 저는 자연광일 때, 낮 시간에 교제의 시간이 될 때는 메이크업을 그냥 피부 표현은 굉장히 가볍게, 어, 그렇게 하고요. 포인트 메이크업을 해요. 근데 포인트라고 해서 또 막 진하게 하면은 또 잘못하면 더 지저분하게 보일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어, 제가 유심히 저를 관찰한 결과 <laughs> 나이가 드니까 눈동자가 많이 힘이 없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눈동자가 뚜렷하지 않으니까 더 피곤해 보이고, 피곤해 보이니까 또 더 또, 음, 건강한 느낌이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마스카라로, 음, 아래 위로 마스카라를 정성스럽게 발라서 눈동자가 더 또렷하게 보일 수 있도록, 그리고 아이라인도 아주, 음, 얇게, 어, 조금만 해서 내 검정 눈동자가 더 확장되는 느낌으로, 어, 메이크업을 해줘서 눈매가 또렷해서 생기 있어 보이도록 그렇게 메이크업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치크 같은 경우에는 어, 얼굴에 삼분의 일 이하 내려오지 않고요. 그 선에서 치크를 하고요. 또 콧등, 이 콧등에도 살짝 치크를 해주니까 굉장히 건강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람이 건강해 보이면 또 활기 있어 보이면은 또 역동적으로 보여서, 어, 좋잖아요. 또 그렇게 메이크업 하니까, 음, 자신도 더, 더 기분도 상쾌해지고 좋아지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저녁 시간대 메이크업은 아무래도 인공 조명이다 보니까 그 인공 조명에서는, 어, 피부톤이 좀 두껍게 연출이 되더라도 그것들이 그렇게, 어, 막 부자연스럽지가 않더라고요. 자연광에서 보는 것처럼 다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피부를 좀 깨끗하게, 어, 화사하게 정돈해주고, 음, 치크도 홍조 띈 느낌으로 해줍니다. 해주고 색조 메이크업은 너무 진하지 않게 많이 걷어내서 하지 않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피부톤을, 음, 깨끗하게 했을 경우에는 마스카라는 생략했어요. 마스카라는 생략해야지만이 이 피부톤 두꺼운 것도 그렇게 두껍고, 어, 피부톤이 두껍다 그런 느낌이 안 들더라고요. 마스카라는 생략하고 그냥 치크 정도, 그리고 입술도 살짝 그냥 나의 입인, 입술인데 약간 앵두 같은 입술 느낌으로 그렇게 표현해 줬습니다. 근데 제가 낮과, 어, 자연광이든 인공조명이든 음, 포기하지 못하는 메이크업의, 메이크업 방법이 하나 있는데 그건 바로 인중을 짧게 만드는 거예요. 인중이 우리가 나이 들면 길어지잖아요. 그 인중이 길어지면, 어, 사람이 좀 처져 보이고 좀 우울해 보이고 또 어떻게 보면 약간 좀 심술 구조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인중을 짧게 해주는 메이크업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인중을 짧게 하는 방법은 다른 게 없는 것 같아요. 윗입술을 더 위로, 내 본래 가지고 있는 입술산보다 더 위로 올려주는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내 가지고 있는 본래 윗입술보다 더 많이 오버해서 위로 걸려줍니다. 근데 이때 입술산을 너무 뚜-, 경계를 뚜렷하게 만들어주면 너무 부자연스러워요. 그래서 그 입술산 경계를 그냥 이렇게 흐릿하게 해서 발라주고요. 그리고 인중 있죠. 인중에 이 인중 이 부분에 브라운, 옅은 브라운이나 어, 아주 약간 살구빛 나는 그런 펜슬로 가운데 이렇게 선을 그어줘요. 그래서 우리 인중이 나이 들면 많이 선이 흐릿해지잖아요. 그래서 그 선을 한번 뚜렷하게 만들어줘서 인중선을 선을 만들어주고 또 윗입술을 더 많이 내 입술보다 오버해서 그려서 인중을 짧게 만들어줍니다. 근데 그게 제가 여러 가지 시도해 본 결과 오십 대 중반 이후에는 인중을 짧게 만들어주는 메이크업이 그래도 가장 효율적인 것 같았어요. 네. 저는 그렇게, 어, 해본 결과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아, 진짜 이 인중을 정말 짧게 만들어줘야 되겠구나 해서 인중에 많이 중점을 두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해보시면은, 어, 진짜 얼굴이 좀 더 생기 있어 보이고 밝고 쾌활한 느낌이 들 거예요. 감사합니다.